오, 잘한다.
우와, 엄청 잘하네.
<laughs>
이렇게 애들 오빠 발차기 좋아하네.
옛날 거 따라하는 거야?
음, 잘한다.
자, 이제 예안이 활동하자. 준비하고. <laughs> 이제 안 싸고 잘하네.
잘한다.
오, 박이야. 자, 이제 예소.
이제 오빠 차례라고! 이제 오빠 차례라고!
<laughs> 이거 옛날에 오빠 지금 따라하는 거잖아, 영상. 자, 이제 같이, 같이, 예안이도 이거 같이.
이제 오빠 차례라고!
<laughs> 같이, 자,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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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아니,
다 끝나간다, 노래. 왜 이렇게 웃겨, 박이야? <laughs> 진짜야, 가짜야?
아니, 진짜.
진짜였어? 어, 몰랐어. 오, 잘한다.
와, 잘한다.
외치자, 진,
둘이.
셋, 둘, 셋.
와, 멋있다.
예, 뿌이, 보세요, 뿌이.